할렐루야. 오늘 이사야 사십사 장 여덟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아, 이사야 사십사 장 어, 이 절에 아, 주 하나님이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여수룬도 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얘기한답니다. 어, 두려워 말라. 아, 내가 가난 자에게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어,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어, 나의 신을 성신을 네 자손에게 어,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내릴 것이다. 두려워 말라. 그래서 어, 시냇가에 버들같이 솟아날 것이다. 아멘이죠. 에, 우리는 참으로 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어, 소망하는 가운데 어, 참으로 어, 앞으로 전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원합니다. 그런데 이제 사십사 장, 오 장, 육 장 어, 계속해서 우상을 만드는 일, 우상을 숭배하는 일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 그 결과 형벌이 임할 것이고 저주가 임할 것이다. 이런 경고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나오거든요. 어, 우상을 어떻게 만들어요? 어, 철공과 목공이 나무를 뭐 어, 다듬고 어, 쇠를 뭐 만들어서 어, 그 어, 우상을 만든다. 그렇지만은 에, 그 어, 우상으로 어, 그 어떻게 우상을 통해서 어떻게 복을 받겠느냐? 에, 그 에, 뭐 불 떼는 데도 쓰고 뭐 그 떡을 굽기도 하고 이런 그 나무, 어, 고기도 삶아 먹고 하는 나무, 어, 아, 고기를 불태우면서 어, 아, 그런 것으로 만든 나무 신상 우상 음, 앞에 경배하고 기도하고 아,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 아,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면 그 눈이 가리워져서 보지 못하며 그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라. 마음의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으므로 나무 얼마를 잘라서 불을 사르고 그 숯불 위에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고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가증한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그 부복하고 굴복하고 엎드려서 비는 일이 얼마나 헛되고 어리석은 일이고 하나님을 그 욕되게 하는 일인가. 이런 그 에, 결과 어, 그것으로서 미혹되어서 스스로 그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에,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냐, 이렇게 고발하고 있죠. 이사야서에 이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는 일에 대한 경고 메시지가 여러 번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안식일을 어기는 일에 대해서 또 경고가 나오고 그러는데요. 그 중에 특별히 이사야서에서는 우상숭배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상숭배, 신약적 복음적인 의미는 어, 우상숭배의 본질, 핵심은 어, 탐심, 탐욕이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시, 중요하게 생각하는 욕심, 예, 그 탐심이다. 모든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아닌 우상이 복을 주는 것처럼 착각하는 그 어리석은 마음, 그것을 고발하는 건데요. 어, 참 그 우리 인간들이 다 보면 우상을 자꾸 만들잖아요. 에, 불교 믿는 나라에서 불상을 자꾸 만드는데, 원래 뭐 석가모니가 뭐 내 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렇게 경고를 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 불상을 만들고 하는데, 어, 결국은 사람들이 먹을만하고 뭔가 여유가 있으면은 자꾸 이것저것 만들어서 상을 만들어서 어, 그 상을 숭배하려고 드는 그런 어리석은 그 에, 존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집트에서도 그 스핑크스, 뭐 피라미드 이런 걸 만들어 놓고 숭배하고, 어, 그, 에, 하여튼 뭐 온 세계에 좀, 어, 여유가 생기면 사람들이 헛가게, 헛되게 생각을 하면서 그, 그 모든 여유와 행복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을 생각은 안 하고, 그, 아, 자기들로 손으로 이렇게 뭐 우상을 뭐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숭배하고 그 앞에 기도하는 참 어리석은 존재가 인간들인데요. 어, 우상 숭배가 왜 나쁜가를 생각한다면, 어, 우선 그 이 우주 삼라만상 모든 복, 축복, 영광, 존귀, 에, 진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주어지는 거거든요. 진리 하나님께서 진리대로 진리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건데, 그 진리는 제쳐놓고 어, 그 보이는 우상을 만들어서 어, 그 우상이 나에게 복을 줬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그 인간들의 마음이죠. 어, 또 어떻게 보면 또 인간의 어리석음과 함께 인간의 나약함을 보여주는 거라고 할까요?
어, 정말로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갈 때 보이지 않는 진리, 아, 진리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어, 이 현대 과학시대, 예, 과학만능 시대에도 그 모든 진리, 예, 과학적인 진리를 응용해서 지금 뭐 컴퓨터 시대, 뭐, 어, 그 아이씨티 시대, 어, 뭐, 어, 어마어마한 뭐 그 차, 비행기, 선박의 시대가 펼쳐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보이지 않는 그 원리, 진리를 응용한 결과 이런 것들이 나타난 건데, 그, 그게 어떻게 뭐 우상이 그런 그걸 만들어 주겠습니까? 진리를 응용해서 이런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건데요. 우리 정말 정신을 차리고, 어, 진리가 무엇인가를 찾고, 어, 진리 가운데 거하는 우리가 돼야 되겠다. 진리가 뭐겠습니까? 어, 선을 행하는 사람은 복을 받고 악을 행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런 것이 진리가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어, 하나님을 잘 믿고, 어, 절대 믿음, 절대 긍정, 절대 소망, 절대 사랑을 실천하면은 거기에서 절대 행복, 절대 영광, 존귀, 절대 축복이 주어지는 것을 깨닫고 진리를 앞세우고 그 진리를 최고로 삼고 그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진리를 또 그 글씨로 써 쓰는 것, 그건 괜찮지 않다고 않겠습니까? 예. 그 진리를 그 여기저기 써서 붙이는 거, 서예를 해서 어, 그건 참 중요하죠. 어, 우리가 진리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 어, 집에 여기저기에 진리의 말씀을 기록해 놓고 어, 문 이런 데에 써놓고 들어가며 나오며 아, 진리, 어, 우리가 참으로 어, 선한 삶, 선한 삶이 뭐예요? 어, 희생하는 삶이죠. 어, 이타적인 삶이죠. 어, 그 불행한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 에, 어려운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 에, 이런 그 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는가요? 긍휼히 여긴 자가 복이 있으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했지 않습니까? 어, 이러한 그 어, 진리를 앞세우고 어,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했으니 이러한 진리를 앞세우고 진리를 실천하면서 어, 그 누구든지 나를 따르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어, 희생하는 삶을 살아라. 희생하는 삶을 살 때 아, 그것이 결국은 모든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복되게 하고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아멘이죠.
이러한 그 진리 원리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절대로 그, 어, 이 지구가 아름다운 이유는 태양이 예, 끊임없이 예, 그, 예, 스스로를 태우면서 태양빛을 보내주기 때문에 이 세상에 에너지가 있고 예, 이 세상이 아름다운 거 아니겠습니까? 아, 촛불이 스스로를 태우면서 빛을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음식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희생하면서 우리가 아, 행복해야 되고 힘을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그 근본적인 기본적인 그 간단한 원리, 희생의 원리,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아, 어떻게 하면은 그 희생을 해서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어, 이웃을 유익하게 할 것인가, 어, 천하 만민이 복을 받도록 하자, 이런 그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예, 그렇지 않고 어, 조금 잘 산다고 해서 막 우상을 만들고 어, 이웃 나라를 정복하고 예, 그 비참하게 만드는 그와 같은 역사가 인류의 역사인데, 아, 한마디로 저주받은 역사고 한마디로 아, 그 사탄 마귀에게 미혹된 역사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이 에, 우상을 크게 만들고 뭐 자기 이름을 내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펼쳐지는 건데, 겸손한 사람은 아, 그런 그 사람이 만든 뭐 음, 나무를 깎아서 만든 우상, 뭐 철로 만든 우상, 뭐 금칠을 만 우상, 그것이 헛된 것을 깨닫고 어, 그 앞에 에, 또 기도하고 절하고 하는 것이 또 헛된 것을 깨닫고, 우리는 보이지 않는 진리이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 경배하고 절하고 기도하는 그러한 그 참된 신앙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참으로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미혹되는 삶을 살면 안 돼요. 미혹. 미혹이라는 건 사탄 마귀가 우리 마음을 혼미케 해가지고 진리를 보지 못하게 하는, 에, 복음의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그 사탄 마귀의 미혹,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아, 우리는 진리이신 하나님, 진리이신 예수님, 아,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말씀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관련해서 그, 지금도 비-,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 편이고, 그 중세 시대에 특히 이런 그 뭐 성상을 많이 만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일종의 그 뭐 성전 뭐를 만드는 것도 두모 성당, 뭐 주교좌 성당, 막 그 예배당이라고 막 그 크게 만들고 하는 것도 일종의 우상을 만드는 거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 그거보다도 어, 진리의 집을 만들고 에, 진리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심어주고 진리의 성전이 되게 하고, 어, 우리 주님께서 어, 참된 성전은 주님의 몸된 성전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걸 알지 못하느냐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몸된 성전, 마음인 성전, 거기에 진리의 말씀으로 새겨질 수 있도록, 아멘이죠. 그런 작업을 하는 일이 제일 중요하다. 어, 사람들에게 자꾸 성경 말씀을 에, 그 가까이 하고 성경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어, 성경 말씀으로 에, 이렇게 저렇게 에, 에, 뭐, 어, 성경 말씀이 새겨져 있는 기둥을 만든다는 거, 성경 말씀으로 글씨를 쓴 뭐를 만든다는 거, 이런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만, 그렇지 않고 뭐, 어, 사, 사람의 형상을 뭐 만들고 이러는 거는 조금 그, 에, 우리로 하여금 사람을 숭배하게 만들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높이고 그 앞에 부복하고 기도하게 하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그 뜻이죠. 그 진리의 뜻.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뜻이 무언가? 어, 성령의 뜻이 무엇인가? 어, 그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삼위 하나님의 핵심 본질은 그 뜻이다. 진리다. 아멘이죠. 그 진리에 집중해서 어, 진리 안에 살며 진리대로 사는 그런 그 삶이 가장 복된 삶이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결국은 신약시대에 와서는 그러한 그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경배하고 예배하고 그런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그러한 그 삶이 신약시대, 성령시대에 우리에게 요구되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 모든 좋은 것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복의 근원 되는 하나님께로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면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아, 그 하나님이 그의 나라 의를 먼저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이죠. 우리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을 더 능, 넘치도록 능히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은 하나님 나라 의를 먼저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아멘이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이죠. 이 믿음 가운데 주님 말씀을 순종하고 희생하는 선한 삶을 살아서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는 그러면 뭐 우리가 구하는 걸 생각하는 더 넘치도록 능히 하고 모든 걸 더하여 주시는 그런 그 축복이 임하는 이 진리를 그 안에 살고 진리를 따라 살아야 되는데 불구하고, 아, 그런 진리는 싫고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육적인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나는 달려가겠다. 이게 결국은 또 우상숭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제쳐놓고 내 욕심을 숭배하는 거, 어, 그 우상숭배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이게 골로새서 삼 장 말씀 아닙니까? 정말로 우리는 그 진리의 핵심, 예, 기독교의 가르침의 핵심, 본질, 예, 이런 진리다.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뜻을 참으로 그 깨닫고 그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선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